O come, Emmanuel, and ransom captive Israel that mourns in lowly exile here, until the Son of God appear. Rejoice, rejoice, Emmanuel shall come to thee, O Israel. O come, thou key of David, come, and open wide our heavenly home. Make safe the way that leads on high, and like a bird our wings take flight. Rejoice, rejoice, Emmanuel shall come to thee, O Israel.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하루는 어떠셨는지요? 기쁜 일이 많았든 힘든 일이 많았든 주님 앞으로 가져오시면 주님께서 은혜와 축복으로 결과맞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일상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는 시간. 오늘은 사무엘 하 6장 웃자의 죽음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함께 보시죠. <clears throat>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이제 그곳으로 이제 수도를 삼으려고 삼게 되는데, 수도를 삼는데 하나의 저기를 주는 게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게 되면 이제 그 예루살렘이 이스라엘 전체 다윗과 유대와 이스라엘 다 통합해서 통합하는 수도가 될 수 있겠다. 계산이 쓰는 거죠, 정치적으로. 그래서 정병 3만 명을 모집하고 이 정군을 거느리고 유다 바알라에 가서 하나님의 궤를 옮겨려고 했다.
그 궤는 거룩을 타고 계시는 만군의 야훼의 이름으로 불리는 궤였다. 가지고 실는 거예요. 그들이 언덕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나올 때 아비나답의 아들 웃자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몰았다. 웃자는 궤 옆에서 따르고 아히오는 궤 앞에서 인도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백성은 수금과 거문고를 뜯고 소고와 땡땡이와 바라를 치면서 마음껏 노래 부르며 춤을 추었다. 축제가 되는 거죠. 그들이 나곤이라는 사람의 타작마당을 지날 때였다. 소가 뛰는 바람에 하느님의 궤가 떨어지려 하자 웃자가 손을 내어 붙들었는데 야훼 하나님께서 웃자의 잘못을 보시고 진노하여 그를 치셨다. 웃자는 하나님의 궤 옆에서 죽었다. 상당히 좀 난해한 본문이죠. 여기서 이제 웃자가 죽는데 하나님이 왜 웃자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당황해 합니다. 여기서 문맥으로 보면 웃자가 손을 대서 야훼를 붙잡으려고 한 것, 이 하나님의 궤를 붙잡으려고 한 것, 이게 하나님을 진노케 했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은 좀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정병 하나님의 궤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죠, 다윗이. 그리고 수금과 거문고를 뜯고 소고와 땡땡이와 바라를 치면서 이제 백성들도 해서 이벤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그 군대도 동원하고 백성들도 구경거리 주고 이제 악대도 동원하고 축제를 만드는 거죠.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켜서 이제 하나님의 궤가 다윗의 도성인 예루살렘에 도착했다. 이제 하나님의 궤는 예루살렘 다윗의 도성에 있다. 이거를 이제 공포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군대 뭐 다 하고 그다음에 거기에 걸맞게 수레도 새로 탁 만들어 가지고 가는 거예요. 뭐 별 특별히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다 가다가 이때는 이제 고무가 나올 때가 아니니까 나무로 만든 바퀴죠. 이 수레 바퀴도. 그러니까 이게 융통 탄력성이 탄성이 없어서 막 심하게 흔들리는 거죠, 마당이. 그리고 사람들이 막 노래 부르고 춤추고 뭐 악기 연주하고 하니까 소가 이게 놀랬죠. 소가 뛰니까 궤가 떨어지게 생겼고 하니까 웃자가 손을 댄 것뿐인데 이게 무슨 잘못이냐, 웃자가. 예, 웃자는 잘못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억울한 죽음이라고 써놨죠. 애꿎은 죽음이라고 얘기해도 좋은데 억울한 죽음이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궤는 수레에 싣고 옮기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궤는 어떻게 옮겨요? 이게 광야 내내 했던 일이에요. 사제들이 어깨에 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궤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말씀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제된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어깨에 메고 삶 속에서 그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들의 어깨에 메고 그의 인격과 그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여주지 않으면 웃자 같은 애매한 사람들이 죽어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뭐 지금 다 먼저 회개하지 않으면 또 뭐 오미크론, 뭐 코로나, 델타 이걸 통해서 애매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음을 보시면, 그러니까 일단 다윗은 이 왕이고 정치인이니까 이걸 정치로 이용하려고 해요. 정병 동원하고 백성도 해서 이벤트로 만들고 뭐 세수례도 만들고 나름대로 이벤트로서는 틀을 갖췄지만 하나님이 여기에 하나 이벤트 넘어가실 분입니까? 여기에 화를 내시는 거예요. 이것들이 응? 요 생각만 하고 이 정치적 이벤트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귀 기울이지 않고 이렇게 하다 하니까 이 언약궤가 땅바닥에 떨어지게 생긴 거 아니야. 하나님의 명예가, 교회의 영광이 땅바닥에 떨어지게 생긴 거 아니에요. 그 분노가 애꿎게 웃자한테 간 겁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보면, 그래서 웃자가 죽으니까 다윗은 야훼가 두려워 이래서 어찌 야훼의 궤를 모실 것인가. 네. 이벤트 할 땐 좋았지. 그래서 다윗은 야훼의 궤를 자기 도성으로 맞아들이려 하지 않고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뒀다는 거예요. 갓사람. 야훼의 궤를 오베데돔의 집에 모셔둔 석 달 동안 야훼께서는 오베데돔과 그 집안 식구에게 복을 내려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오베데돔의 집에 모셔뒀기 때문에 야훼께서는 그 집 식구들과 모든 자산에 복을 내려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 왕은 너무나도 기뻐서 하나님의 궤를 오베데돔의 집에서 자기 도성으로 모시고 올라왔다. 예. 또 좋다니까 또 얼른 또 집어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야훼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옮긴 다음 살찐 황소를 잡아 바쳤다. 요겁니다. 이제 공부를 한 거죠. 근데 야훼의 궤는 어떻게 옮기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사제들이에요, 이게.
사제들이 어깨에 메고 6걸음을 옮긴 다음 7걸음째는 제사를 지낸 거예요. 그러면 그림 나오죠? 야외의 궤를 사제가 누굽니까? 저처럼 칼난 사람이요? No, no. 아니고 크리스찬들이, 이게 사제들입니다. 이게 사제들이 엿새 동안 그들의 일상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거를 지고 살고 일곱째 날 제사 예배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완전 우리의 일주일간의 삶이 그대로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에. 그래서 엿새 동안 야외의 궤를 매는 삶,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 그리스도를 순종하는 삶, 그리스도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과 삶을 통해서 그게 쉽지 않다는 거죠. 만만치가 않죠. 어렵죠. 유혹도 많고 시험도 많고 도전도 많고. 그래서 7일째 되는 날 아버지의 집에 모여와서 우리가 그 도전, 그 전투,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보고하고 우리의 상처받은 우리의 마음, 지친 우리의 육신 주님께서 다시 리프레시 시켜주시고 다시 이제 세상으로 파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사의 막연히 파견이잖아요. 그래서 이 야외의 궤는 사람들이 직접 어깨를 메고 옮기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6걸음 걷고 일곱째 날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고. 자, 근데 여기 또 하나의 에피소드가 생깁니다. 다윗이 자기 식구들에게 이제 그걸 다 들여오고, 다윗이 자기 식구들에게 복을 빌어주려고 돌아오자 사울의 딸 미갈, 글자가 하나 빠졌구나. 어떻게 이게, 세트. 미갈이, 이게 글씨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건가?
미갈이 다윗을 맞으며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임금으로서 체통이 참 볼만하더라. 건달처럼 신하들의 옆에 있는 들 보는 앞에서 몸을 온통 드러내다니. 예, 그게 고가웠던 거죠. 다윗이 미갈에게 대답하였다. 야훼께서는 그대 아버지와 그대 집안을 다 제쳐, 원래는 그대 집안을 왕으로 삼았던 건데 다 제쳐놓고 나를 택하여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셨어. 나는 그 야훼 앞에서 춤을 추었어. 나는 앞으로도 야훼 앞에서 춤출 것이며 이번보다도 더 경망을 굴 것이요. 그대는 천하게 보겠지만 지금 말한 그 예편들은 나를 더욱 우러를 것이요. 그 뒤 사울의 딸 미갈은 죽는 날까지 자식을 낳지 못했다. 이래서 하나의 비극이 또 잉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야훼의 궤가 예루살렘 도성에 들어오면서 더욱 이제 이 음악 소리도 커지고 환송 소리도 커지고, 그러니까 다윗은 또 맨 앞에 가면서 춤을 추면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울의 딸 이제 공주로 태어난 애니까 이제 왕궁 위에서 이렇게 쓱 내려다 보니까 이게 참 왕의 체통이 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니까 바가지를 긁는 거죠. 참 볼만하더라. 건달처럼 신하들 예편들 앞에서 몸을 온통 드러내더니 채신물이 없다는 거죠. 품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다른 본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들에서 광야에서 목동이나 하던 나를 왕으로 세워주셨는데 내가 그 하나님 앞에서 춤을 못 출 이유가 어딨냐는 거예요. 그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다. 앞으로도 야훼 앞에서 춤출 것이다. 더 경망이 굴 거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왕이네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다윗은 계속해서 경망이 굴어서 그의 왕위는 자자손손이 간 반면에 그것을 비웃고 우습게 했던 사울의 미갈은 하나님께서 자식을 태를 닫아가지고 자식을 낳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미갈이 아들만 낳았으면 더 이상 거론 이론의 여지 없이 그가 왕이 될 건데 그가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왕자의 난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미갈이 어떤 여자입니까? 아버지를 버리고 다윗을 택한 여자예요. 그랬는데 그래서 그랬는지 하여튼 그의 마음속에 좀 그 오만한 마음이 있어서 우리가 인간이 아무리 높고 권력이 있고 많이 가지고 많이 배우고 했다고 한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뭐 얼마나 다 자랑거리가 되겠어요. 근데 우리는 그 알량한 거 가지고 아 내가 모임내 하면서 가오를 잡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찬양 예배하고 그럴 때 뭐 손 들고 박수치고 하는 것, 뭐 경망하다고. 어디 갔어 경망.
경망이, 채통이 이러면 자식을 낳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공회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도의 태를 막으시는 것 같아요. 자, 하나님 앞에서 가오 잡지 맙시다. 우리가 사회에서 얼마나 잘 나가든, 얼마나 높든, 얼마나 많이 가졌고, 얼마나 많이 배웠든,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예. 이 미갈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입니다. 함께 생각해 봅시다. 웃자의 억울한 죽음을 보며 크리스천의 사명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져야 할, 어깨에 매야 할 하느님의 말씀, 우리가 져야 할 우리의 십자가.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다윗과 미갈의 태도를 보며 나는 어디에 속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혹시라도 미갈 쪽에 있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네, 교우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네, 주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교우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